라바와 함께 신나게 라바 슬러시 여름방학 특별 구성. 라바 슬러시 하나에 나들이 때 편리한 목걸이끈, 색색깔 빨대 스푼까지 파격 초특가 이만 사천구백 원. 두 개 세트로 구입하시면 만 원 할인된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음료 넣어 얼려서 뻥뻥 올려먹는 아이스바 메이커까지 공짜로 드립니다. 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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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바와 함께 더위를 시원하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라바 라바 슬러시가 왔어요. 라바와 함께 더위를 꽁꽁 얼려볼까요? 음료수만 부어주면 차가운 슬러시가 금방 뚝딱. 으아, 시원해 시원해. 라바와 함께 만드는 즉석 슬러시, 초간편 초스피드 라바 슬러시.
와, 라바 슬러시 정말 마술 같죠? 어떤 음료든 넣어만 주면 힘들게 주무르지 않아도 금방 얼어서 슬러시가 뚝딱, 아이스크림도 뚝딱, 팥빙수까지 뚝딱! 이제 집에서 얼마든지 만들어 드세요.
시원해 시원해. 우리 친구 라바 슬러시. 컵 벽 속에 강력냉매가 냉동실에서 꽁꽁 냉기를 급속 전달하는 특수 설계로 어떤 음료든 붓자마자 바로 얼어서 사사사사. 아차가! 라바는 하드 케이스가 있어 쏙 저절로 차가운 슬러시가 뚝딱. 나는 콜라, 나는 환타. 이온 음료 슬러시도 라바. 오렌지, 포도, 토마토, 천연과즙 슬러시도 라바. 과일 갈아 수박, 키위, 웰빙 과일 슬러시도 라바. 딸기 우유 넣어 딸기 아이스크림, 초코 아이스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까지. 잠깐, 우유로 빙수를 만들어 토핑만 하면 팥빙수도 뚝딱. 유해 첨가물은 NO! 엄마의 사랑은 듬뿍. 라바와 함께 신나게 라바 슬러시 여름방학 특별 구성. 라바 슬러시 하나에 나들이 때 편리한 목걸이끈, 색색깔 빨대 스푼까지 파격 초특가 이만 사천구백 원. 두 개 세트로 구입하시면 만 원 할인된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음료 넣어 얼려서 뻥뻥 올려먹는 아이스바 메이커까지 공짜로 드립니다. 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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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바와 함께 더위를 시원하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아, 더워 더워. 더위에 지쳤을 때 바로바로 얼음, 전기, 유해 첨가물도 NO! 엄마가 만들어주니까 안심, 아이도 직접 만드니까 신나게 라바와 함께 만드는 즉석 슬러시 라바 슬러시. 어떤 음료든 너무 주면 차가운 슬러시가 금방 뚝딱.
아 차가! 주스, 콜라, 우유, 온갖 슬러시는 물론 딸기, 초코, 바나나 아이스크림도 바로바로. 달콤한 팥빙수도 집에서 금방 뚝딱. 얼음 없어도 냉커피를 바로바로. 라바 슬러시만 있으면 온가족 더위 탈출. 라바는 하드 케이스가 있어 쏙! 라바 얼굴 뚜껑에 구멍이 뻥뻥! 스푼으로 쏙! 빨대로도 쩍! 잠깐! 끈이 있어 야외에서도 편리하게 척! 라바와 함께 신나게 라바 슬러시 여름방학 특별 구성. 라바 슬러시 하나에 나들이 때 편리한 목걸이끈, 색색깔 빨대 스푼까지 파격 초특가 이만 사천구백 원. 두 개 세트로 구입하시면 만 원 할인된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음료 넣어 얼려서 뻥뻥 올려먹는 아이스바 메이커까지 공짜로 드립니다. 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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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바와 함께 더위를 시원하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라바와 함께 신나게 라바 슬러시 여름방학 특별 구성. 라바 슬러시 하나에 나들이 때 편리한 목걸이끈, 색색깔 빨대 스푼까지 파격 초특가 이만 사천구백 원. 두 개 세트로 구입하시면 만 원 할인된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음료 넣어 얼려서 뻥뻥 올려먹는 아이스바 메이커까지 공짜로 드립니다. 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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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바와 함께 더위를 시원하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라바 라바 슬러시가 왔어요. 라바와 함께 더위를 꽁꽁 얼려볼까요? 음료수만 부어주면 차가운 슬러시가 금방 뚝딱. 이야, 시원해 시원해. 라바와 함께 만드는 즉석 슬러시 초간편 초스피드 라바 슬러시.
우와, 라바 슬러시 정말 맛을 봤죠? 어떤 음료든 넣어만 주면 힘들게 주무르지 않아도 금방 얼어서 슬러시가 뚝딱, 아이스크림도 뚝딱, 팥빙수까지 뚝딱! 이제 집에서 얼마든지 만들어 드세요.
시원해 시원해. 우리 친구 라바 슬러시. 컵 벽 속에 강력 냉매가 냉동실에서 꽁꽁 냉기를 급속 전달하는 특수 설계로 어떤 음료든 붓자마자 바로 얼어서 사사사사. 아 차가! 라바는 하드 케이스가 있어 쏙! 저절로 차가운 슬러시가 뚝딱. 나는 콜라, 나는 환타. 이온 음료 슬러시도 라바. 오렌지, 포도, 토마토, 천연과즙 슬러시도 라바. 과일 갈아 수박, 키위, 웰빙 과일 슬러시도 라바. 딸기 우유 넣어 딸기 아이스크림, 초코 아이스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까지. 잠깐! 우유로 빙수를 만들어 토핑만 하면 팥빙수도 뚝딱. 유해 첨가물은 NO!
엄마의 사랑을 듬뿍! 라바와 함께 신나게 라바 슬러시 여름방학 특별 구성. 라바 슬러시 하나에 나들이 때 편리한 목걸이끈, 색색깔 빨대 스푼까지 파격 초특가 이만 사천구백 원. 두 개 세트로 구입하시면 만 원 할인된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음료 넣어 얼려서 뻥뻥 올려먹는 아이스바 메이커까지 공짜로 드립니다. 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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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바와 함께 더위를 시원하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아, 더워 더워. 더위에 지쳤을 때 바로바로 얼음, 전기, 유해 첨가물도 NO! 엄마가 만들어주니까 안심! 아이도 직접 만드니까 신나게 라바와 함께 만드는 즉석 슬러시, 라바 슬러시. 어떤 음료든 너무 많으면 차가운 슬러시가 금방 뚝딱! 아, 차가! 주스, 콜라, 우유, 온갖 슬러시는 물론 딸기, 초코, 바나나 아이스크림도 바로바로. 달콤한 팥빙수도 집에서 금방 뚝딱! 얼음 없어도 냉커피를 바로바로. 라바 슬러시만 있으면 온가족 더위 탈출! 라바는 하드 케이스가 있어 쏙! 라바 얼굴 뚜껑에 구멍이 뻥뻥! 스푼으로 쏙! 빨대로도 쩍! 잠깐, 끈이 있어 야외에서도 편리하게 척! 라바와 함께 신나게 라바 슬러시 여름방학 특별 구성. 라바 슬러시 하나에 나들이 때 편리한 목걸이끈, 색색깔 빨대 스푼까지 파격 초특가 이만 사천구백 원. 두 개 세트로 구입하시면 만 원 할인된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음료 넣어 얼려서 뻥뻥 올려먹는 아이스바 메이커까지 공짜로 드립니다. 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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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바와 함께 더위를 시원하게.